자, 특별히 뭐 줄탁할 게 있습니까? 음, 없으면 몸으로, 몸으로 몸을 이완시킬 때와 마음으로 몸을 조정할 시기, 굉장히 엄중한 시기입니다. 마음으로 몸을 컨트롤할 시기, 몸으로 몸을 컨트롤할 단계, 단계가 달라요. 어, 초기에 몸을 어느 정도 이완시키고 나면 극도의 몸이 이완되어 들어갈 때는 몸으로 몸을 이완시켰기 때문에 이완이 됐습니다. 그때 어느 정도 감정도 같이 와요. 몸이 이완되는 만큼 의식도 아주 포근함을 맛보면서 몸이 릴렉스 되는 것을 체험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몸뚱아리를 한번 건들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의식이, 의식으로 몸을 컨트롤해야 돼요. 그동안하고는 또 달라져요. 몸으로 몸을 막 이완시켰더니 의식을 내려놓으려고 하는데도 의식이 안 내려놔지고 몸은 계속 굳어 있고 이렇게 하다 끊임없이 의식 내려놓고 이완하고 의식 내려놓고 이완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어, 어느 시점에 다다르면 몸이 이완되면서 덩어리가 땅바닥에 딱 들러붙는 듯 이완이 오면서 의식도 같이 동반을 합니다. 이 맛을 보는 거죠. 이완의, 진정한 이완의 맛을 딱 봅니다. 아니, 선도반들은 다 그런 감정들을, 그런 느낌들을 다 받고 지나갑니다. 그렇게 이완되고 나면 이후부터는 의식으로 그 몸을 이제 그, 그때 이완이 막 될 때 그 의식 있잖아. 막 내려놔, 내려놓고 이완하고 내려놓고 이완하고 할 때 뭘 내려놨는데 이완이 되더라 하는 것을 기억하지? 맛을 봤으니까. 그럼 그 다음 단계부터는 이완 들어갈 때는 그 의식, 내려놨던 의식을 소환해야 돼요. 그 의식을 가져와서 그 의식부터 먼저 딱 가로잡으면서 이완 들어가줘야 몸이 이완됩니다. 근데 그 의식을 소환하지 않고 이완하면 몸덩어리만 아플 뿐 이완이 안 돼요.
그래서 그 이완의 맛을 딱 보는 순간부터가 나는 수행이 시작이다 하고 누차 얘기를 합니다. 아마 앞서간 선도반들은 그런, 그런 체험을 모두 다 했습니다. 근데 그거 체험 한번 하고 나면 그 이후부터는 의식이 움직이면 몸이 뭐 바로 굳어버려요. 그래서 의식으로 몸을 움직일 때다 하고 내가 이름을 지어놓은 건데, 그때 만약에 의식으로 몸을 움직이지 못하면 걷잡을 수 없이 의식이 계속 막 올라와요. 이렇게 올라오다가 몸은 몸대로 이완이 안 되니까 몸은 몸대로 계속 부하가 걸려서 활성산소와 젖산이 온몸을 세포를 휘감아버리고, 그로 인해 의식은 또 용솟음치고, 이러다 보면 세포는 걷잡을 수 없이 막 상처를 입어갑니다. 하여 어느 정도 이완 좀 된 이후의 의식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때 옆에서 작은 파장만 일으켜도 바로 팍 막 일어납니다. 이완 됐다가 의식을 조정 못하면 다시 몸에 염증이 생기게 되는데, 그 염증이 생긴 그때부터는 의식이 더 날카로워집니다. 이건 비수행자보다 더 화를 잘 냅니다. 이런 단계가 수행 단계를 거쳐가는데, 음, 그, 그 의식 조절 못하는 시기에 보면 인체 호르몬하고 관계가 있어요. 인체에서 오는 호르몬 관계. 끊임없이 경직해 들어가다 보면, 들어간다는 것은 인체에서 호르몬 분비 능력이 상실되어 가고 있다 하는 것도 의미합니다. 경직 이고로 호르몬 분비 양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몸을 릴렉스 시킬 수 있는 호르몬이 주로 그 여섯 가지 호르몬 있잖아요. 응? 셀라토닌, 멜라토닌, 뭐, 씨케이케이인가, 뭐, 씨씨케이인가 호르몬, 또는 응? 옥시토신 같은 호르몬, 성호르몬 이런 것들이 몸을 릴렉스 시켜주는 호르몬들인데, 몸의 경직도에 의해서 뇌하수체에서 그런 각종 호르몬들이 또는 송과체에서 호르몬들의 양이 분비가 줄어들게 되면 인체는, 의식은 걷잡을 수 없이 또 파장을 일으킵니다.
이때 그걸, 그 호르몬이 안 나오면 의식이 덜 덜거리니까 그 의식을 또 바깥으로 막 품어냅니다. 그럼 주변 사람들도 또 같은 도반한테서 파장이 나오면 그 파장 때문에 옆에 사람이 또 옮겨갑니다. 걷잡을 수 없이 막 옮겨가요. 이런 것들이 수행 과정에서 매번 나타나는 현상들인데, 저는 그 시기를 언제 보느냐면, 그 시기에 오면 아시람에 어떤 위험성이 있느냐면, 아마 여러분하고 같이 우리 저 인도 순례 갔을 때 계림정사 가보셨지? 그 계림정사가 원래 여성들의 수행처였어요. 별도로 여성들만이 모여서 수행하는 수행처가 바로 계림정사인데, 석가모니 부처님 시절에 그 계림정사를 별도로 하나 지어서 비구니들만, 여성들만 수행을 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남성들은 분리시켰어요. 아니, 인도에서는 처음, 애초에는 남녀 여성들을 받아들이지를 않았지. 출가 승인을 안 해드렸습니다. 근데 석가모니 때에는 그것을 받아들여서 여성들도 부처가 될 수 있다 하시면서 자기 마야 부인부터 시작해서 뭐 다, 어? 출가를 다 받아들였지. 근데 왜 여성들과 남성들이 한 곳에서 수행을 하면 안 되느냐면, 이 호르몬 때문에 그래요. 호르몬 불균형 시대에, 고갈되는 시대에, 시, 어, 때쯤 돼서 남녀가 한 곳에 같이 있으면 아주 심한 파장이 일어나요. 그 심한 파장들이 그 수행자의 몸도 해치지만 도량 전체를 갉아먹는 아주 핵심 요체가 돼가지고, 그래서 분리를 시켰더랬습니다. 이것이 인체에서 벌어지는 현상들인데, 이걸 알지 못하고 한 곳에 같이 수행을 시켜놓으면 그 도량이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계속 시끄러워집니다. 그만큼 이 호르몬이, 남녀의 성 호르몬이 인간의 의식을 갉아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체에서는 그 호르몬 조절 분비 능력은 안 되고 계속 고갈되어 가고 있고, 그것이 길들여진 우리 인간의 의식은 지속적으로 그 호르몬을 향해서 간단 말이에요. 이것은 생명체라면 똑같아요. 이를테면 사자 같은 경우에는 그 무리 전체를 장악을 하려고 그 목숨을 건 싸움을 하잖아요. 사자의 세계는 자기 부인부터 모든 암컷들을 다 차지하잖아. 근데 이거를 도전을 받아야 돼. 이제 새로운 사자가, 숫사자가 커가지고 도전해오면 그걸 물리쳐야 돼. 그거 물리치지 못하면 지금에서 가까운, 가까운 자기 부인들, 자식들 다 놓고 지는 쫓겨가야 돼. 이게 사자의 무리란 말이에요. 근데 그 숫사자들이 그 발정기 때 오는 그런 것들을 차지하기 위해서 그 목숨을 건 싸움을 한다고. 근데 이것이 그 짐승들 세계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인간들 세계도 똑같아요. 만약에 우리 인류 세계에도 그런 이성관계가 없다면 세상이 어떻게 됐을까? 한번 상상이나 할 수 있을까? 인류는 살기는 살 수 있을까? 정말 무슨 전쟁이 벌어지죠. 그죠? 그래서 이성관계가 정말 좋기도 하지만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보고이기도 하지만 이것을 컨트롤할 수 없는 능력을 가진 자들이 이성에 노출돼 버리면 자신의 의식과 몸도 파-, 피폐하게 만들고 그 조직도 피폐하게 만든다는 사실. 이거를 성인들은 알아요. 깨달은 자는. 이걸 알아서 예, 제자들을 다스리는데 석가모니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십 대 계율이 있지. 남의 여자 탐내지 마라. 남의 남편 넘보지 마라. 그러니까 연애하지 마라 소리 안 했지. 어느 경전에도 성행위를 하지 마라 소리 있던가요? 혹시 본 적 있나요? 없어. 남의 남편, 남의 여자 손대지 마라, 건드, 넘, 넘보지 마라 하는 계율은 있어도 절대 성행위를 짝짓기 하지 마라 하는 계율은 어디에도 봐도 없어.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인체에서 벌어지는 생리적인 현상에 대해서는 그건 우주가 하는 일이라 자연이 하는 일이라 이거를 깨달은 자가 제약할 수 없는 것이야. 다만 남의 여자, 남의 남자를 손 넘보지 마라 이 말은 그 넘봄으로 인해서 뒤에 따라오는 게 뭐 있죠? 넘보지 말아야 될 것을, 탐내지 말아야 될 것을 탐했을 때 뒤에 따라오는 거 업이잖아.
그러니까 남의 남자를, 남의 여자를 손을 댔을 때 뒤에 따라오는 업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순간 부족한 호르몬을 채우기 위해서 행동을 했다면 그 뒤에 따라오는 업도 파장은, 업은 생각하지 못하고 당장 일어나는 의식에 쫓아서 행동을 했다면 그 뒤에 오라오는, 따라오는 업도 책임을 져야 돼. 그게 누구 몫이야? 자신의 몫이야. 그러니까 이걸 이제 너무 지나치니까 인간 세계는 이거 법률적으로도 정해놓잖아, 이제. 이 선을 넘지 마라. 인간이 윤리와 도덕으로는 안 되니까 이제 법적으로 딱 끌어놓고 이 선을 넘지 마라 하는 것이었고, 그 법으로 제정하기 이전에 인간의 의식은 그렇게 일어난다. 그 일어나는 원인, 이유가 바로 호르몬 때문에 그렇다. 특히 수행자들 세계에서는 보이지 않는 듯 하지만 몸에서 벌어지는 그 현상들이 그 작은 호르몬 하나 제대로 조절하지, 능력을 조절하지 못해서 일어나는 파장들이 사실은 굉장히 일어나요. 무섭게. 근데 이거를 이런 사람은 다 봐요. 딱 행동들을 보고 바로 저 사람이 지금 어떤 의식을 품고 있구나. 저 사람은 지금 저, 저 이성관계에 어떤 감정을 품고 있구나. 이거 다 벌써 감지를 해요. 무섭도록 빠르게 아주 감정, 감지를 합니다. 이걸 감지를 해서 내가 수차례 이런 제자들한테 이성관계 조심해라고 늘 주의를 시킵니다. 여러분들도 또 마찬가지. 이렇게 주말 출가라고 해서 그게 예외일 수는 없어요. 보는 식구는 말할 것도 없고, 여러분들이 그 몸에서 벌어지는 그런 그 호르몬 분비 능력이 저하됨에 따라 감정도 따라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 감정이 나타났을 때 특히 호르몬, 성호르몬이 부족할 때 몸은 더 메말라 들어가고, 몸이 더 메말라 들어갈 때 의식이 이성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단체 생활을 할 때도 자기한테 파장이 맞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남자끼리, 남자끼리라도 마찬가지야. 같은 남도방끼리라도 파장이 맞는 사이가 있고, 같은 여도방끼리라도 서로 파장이 맞는 그룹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유유상종, 상종이라고 자기의 파장 맞는 사람과 계속 대화를 주고받아요. 그리고 친해져요. 이게 만약에 남자, 그 남자 이성관계라면 더 심해요.
만약에 남녀 관계로 이렇게 이성관계로 가까워지기 시작하면 이게 둘 다 호르몬이 고갈됐다 이 말이지. 그러면 더 가까워지겠지. 이 가까워지는 게 짐승들은 금방 가까워지는데 인간들은 안 그래요. 시, 시간이 가면서 계속 그게 두껍게 쌓여간다. 점점 깊이가. 그렇게 쌓여가다 보면, 감정이 이제 쌓여가다 보면, 구십 명의 도반들은 다 이, 이게, 이 도반이, 이 남자 도반이, 이 여도반이 행동이 잘못됐다고 얘기하는데도, 그 이성간에 둘이 짝을 딱 파장을 느끼는 요 사람은 자기의 짝꿍이 사람들을, 짝꿍을 잘못, 다른 사람들이 잘못됐다 그러면 해도 이 남자는 이 사람 말을 맞다고 들어버려요. 즉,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구십, 여러분이 모두가 다 이 사람 행동이 잘못됐다고 얘기하는데도 유독 아니야, 그 사람이 뭐가 잘못됐어 하고 편을 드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을 딱 들여다보세요. 누군가. 바로 이성적인 감정이 가슴에 딱 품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상대가 잘못된 것을 잘못된 것으로 보이지 않아요. 그 사람이 잘된 것으로 받아들여진다고. 자, 이렇게 돼버리면 다 잘못됐다고 했을 때 그걸 고쳐야 되는데 자신이 잘못된 것을 누가 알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즉 긍정적으로 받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고칠 생각을 안 해요. 고로 자기 생각이, 자기 행동이 별 문제 없는 걸로 받아들여져 버린다. 그러면 그 수행자는 끝없이 나락으로 떨어져요. 자기 의식이 맞다는 판단에 의식을 고칠 생각은 안 한다 이 말이에요. 즉 하심을 생각은 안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계속 자기 의식을 내품는다. 이렇게 품게 되면 일차적으로 자신의 몸이 걷잡을 수 없이 자꾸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고, 두 번째, 그것이 전체한테 다 영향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서로 불협화음이 일어나서 서로 이제 분리가 됩니다. 좋아하는 사람, 나쁘한, 싫어하는 사람. 이렇게 분리가 되면 아시람이 혼탁스러워지게 되고, 그 혼탁스러움이 결국 법을 펼치는데 장애 요인이 생깁니다. 그것들이 바로 또 도반과 도반 사이에 이간질하는 행동이 돼버립니다. 굉장히 조직을 끌고 앉아서 내가 무서운 일이기 때문에 늘 내가 우려했던 부분들이. 그러니까 여러, 여러분들은 도반 사이에 그런 의식이 폐를, 폐를, 폐를 가르는 그런 의식이 간져서도 안 되고, 특히나 남녀 간의 이성은 더욱더 조심해야 돼. 그 다음, 남녀 간의 이성을 내가 차단시키려고 무조건 차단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뒤에 따라올 업까지도 책임질 수 있으면, 그리고 그런 감정 갖는 것도 괜찮아. 네? 뒤에 따라올 이 감, 그 파장까지도 책임져라, 이 말이야. 그 책임이 뭡니까? 여러 가지 따라오잖아. 자기한테서 느껴지는 그 업이 따라오겠지. 그 업을 다 책임 본인이 스스로 져야 돼. 그럴 능력이 있을 때 이 순간의 감정을 갖는 것이지, 그런 책임, 그런 업을 능력 소화시킬 수 없는데도 계속 그 감정이 깔려가면 첫째는 자신이 몸 망치고, 그 다음에 단체 조직에 해를 끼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어, 우리 삼 년 주말 초가하시는 여러분들도 주변에 그런 이성적인 감정 이런 것들에 대한 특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법문 마칩니다. 임점준.
구독과 좋아요는 국제과학명상센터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